안녕하세요. 여유로운 자연인 농부 여자농부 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집에서 먹을 표고버섯을 재배하기 위해서 참나무에 표고버섯 종균을 넣으려고 합니다. 왜 꼭 굳이 참나무여야 하는지는 제가 검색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냥 밤나무도 참나무과니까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해보자고 했더니 또 저희 남편은 안 된다고 합니다. 예, 남편은 또 남편이니까. 이렇게 소나무에 한번 넣어보자 했더니 그건 더더욱 안 된다고 합니다. 미친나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제가 보기엔 다 비슷비슷해 보였는데 저희 남편이 이제 참나무라고 골라온 것들에만 저렇게 지금 드릴로 구멍을 뚫어주고 있습니다. 예, 표고버섯 종균 값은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저렇게 저 안에 있던 지금 반은 썼는데 저 틀에 있던 저 종균이 4,500원이라 그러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싸게 느꼈어요. 예, 저거를 이제 콜크처럼 생겼는데 스티로폼이더라고요. 스티로폼 저 아래쪽으로 종균이 묻어있는 거를 그 드릴로 구멍 뚫어 놓은 자리에 하나씩 하나씩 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균 끼운 통나무를 저희 농막 뒤쪽이 하루 종일 그늘이거든요. 예, 그쪽에다가 저렇게 임시로 세워주었습니다. 올해는 직접 키운 표고버섯으로 된장찌개를 끓여 먹을 수 있을지 한껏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맨날 맨날 행복하세요.